현지인들이 끊임없이 오고 있어요. 현지 호텔 같은 느낌? 쌀바야, 쌀바. 벌써 여행 사 일차야. 무슨 일이야? 나 아침을 먹고 체크아웃을 하고 짱구에서 조금 더 놀다가 사누르로 넘어갈 예정이에요. 아, 오늘도 진짜 장난 아니게 덥다. 아니, 그렇게 덥지는 않은데 뜨거워. 여기였는데 음, 내일 연대요. 아쉽다.
오늘 아니고 어제 거였으면 좋겠다.
아니지 않을까? 하나 더 찾은데도 문 닫아가지고 그냥 길 가다가 문 열려있는 찐 로컬집으로 왔어요. Hello. Uh, how can I order? 아, choose?
이거 하나 먹을까?
Okay.
맛이
아, no. 아, yes.
미고랭.
아, 뭐 데워주거나 그런 건 아니구나.
음.
One, please. 그래, 이것도 계란도 먹어볼까?
어.
One.
이거 그래.
응. One.
이건 계란 같고 이런 거 하나 먹을까?
그래. 네.
어.
뷔페식이네.
음.
<laughs> 이렇게 해봐.
응.
How much is it? 어?
Spicy? 오케이.
오케이.
Yes.
How much is it?
How much berapa? Berapa? Tiga puluh delapan ribu. Tiga puluh delapan ribu.
계산기 보여드려야겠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어.
Oke, oke.
Thank you.
먹고 더 먹자.
그래. 마라까지.
Thank you.
No.
아, one? 아, 한 사람당 이거네. 아, 그냥, 아, share, share.
아, 다른 거 안 먹어볼까?
오케이. Thank you. 먹어보고 괜찮은 걸 다시 먹자.
맛있겠지? 응.
맛있어?
맛있다.
약간 두부같이 생긴 거? 응. 마파두부야.
음.
먹어. 백살나진 않겠지?
뭐라, 그 옥수수 튀김 같아, 뭔가.
응. 안에 튀김인데 안에 옥수수가.
응. 한 접시 더 먹어야겠는데? 음. 양이 두 배가 되었죠? 우린 먹을 수 있어.
자신이 없다. 남길 자신이.
또, 또, 또. 현지인들이 끊임없이 오고 있어요. 현지인 맛집이네, 여기. 겁나 배부르게 먹고 육만 팔천 루피아를 냈어요. 그러면 우리는 진짜 둘이서
팔천도 안 나온 거야.
어, 개혜자예요. 이제 케마리는 체크아웃하고 그랩 타고 사누르로 갑니다.
사누르르.
한 사오십 분 걸리는 것 같은데 차가 막힐지 안 막힐지 모르겠네요. 케마리 안녕.
여기 약간 혀...
<laughs> 현지 호텔 아니야?
뭐라 해야 되지?
<laughs> 안녕. 어, 어, 예쁘다 근데.
음.
정원이 있어.
아니 진짜 약간 그런 감성 느낌 아니?
<laughs> 근데 난 마음에 드는데?
응.
응.
Passport, please.
Yes.
오케이.
근데 여기 와, 아주 멋지다. 좀 현지, 현지 호텔 같은 느낌? 오케이. 귀여워. 여기 공간 되게 신기하지 않아?
응. 좀 있지 마.
그런가 봐. 아, 아, 아니네.
비밀의 공간.
아, 우와. 우리 포켓볼 치자. 계단도 올라가야 되네. 오케이. 아, 어, 시원해. <gasps> 스쿨. 저기도 있고.
Hey hey, 물 보세요.
<laughs> 어, 야, 어, 두 명이나 주네?
아, 하마로서 아주 마음에 듭니다.
<laughs> 보자.
어.
어떻게 돼 있어? 왜 이렇게 높아?
근데 화장실 좀 냄, 냄새나.
음.
여기 두 개 싹싹한데.
그러니까 여기 아주 넓어요.
그리고 우리 오늘 이번 여행에서 내가 봤을 땐 쓰리에 뭐가 있어?
쓰리? 아, 마, 오, 맞아. 맞아. 전에 집도 삼이었어. 근데 사누르는 진짜
네.
한국인이 진짜 없는 것 같아.
현지인들밖에 없어. 여기 바다가 좀 더 약간 더 맑은 느낌? 뭐라 해야 되지?
똑같지 않아?
아니 여긴 그래도 좀 약간 하늘색이지 않아?
똑같아. 동, 동해바다.
그래.
맞아, 여긴 가족 단위로 더 많이 오는 것 같더라. 좀 한적해서. 근데 그래도 뭔가 이 튜브 하나로 분위기가 <laughs> 진짜 달라진다는 줄 알아? <laughs> 근데 파도는 덜 치는데 바람은 진짜 훨씬 더 세게 불어.
이게 저녁이라서 그런 건가?
모르겠네. 우리가 지금 나와서 여기를 걸어보는 건 처음이잖아. 그래서 난 지금 닭살도 다 추워.
추워?
어.
아니네. 저 자전거를 빌려서
아, 맞아, 자전거를 많이 타더라. 빌려서. 자전거 타자. 아니, 차 왜 이렇게 많이 막혀? 와, 나 진짜 한국 사람만 없는 것 같아, 그냥.
그럴 수 없어. 내가 먼저 깨?
응.
약했다.
약했다.
그러면 너 진짜 못해?
어, 시작. 아니, 그냥 해.
괜찮아?
어.
너 자신 있어?
어쩔 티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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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갖다 줘. 아, 그것 때문에. 이거 다 똑같이 빼라는 거 알지?
어, 왜 빼?
이거 같이 들어가면 같이 빼는 거야.
아닌데?
원래 맞아.
난 그렇게 안 했는데?
응, 맞는데?
나 집에 갈게. 뭔데? 니 세 개, 세 개, 어? 손목을 이렇게 전해볼래?
어. 뭐야 너.
뭐야, 너.
아, 근데 진짜 안 되는데.
어때? 어때, 어때? 새로운 기법. 집에 가지.
진짜 너 잘하네? 다시 다시.
의외의 재능 발견.
어, 미안.
너무 실패 방송.
가위바위보. 시작.
고맙네.